네, 안녕하세요. 파이브지 철학의 이은영입니다. 아, 오늘은 아, 이게 천자문 아, 네, 이어서 하겠는데요. 오늘 또 <laughs> 특별한 손님 모셨습니다. 저희 그 어, 지금 십칠 년 차 저희 어, 은사님이시고요. 또 어, 직업은 목사시고요. 어, 전공은 어, 한국 철학이시고 어, 또 종교는 불교이신 <laughs> 네, 엄상섭 선생님 모셨습니다. 자, 오늘 진도는 음, 어, 성궁기계 총증항극, 아, 여기 해주실 거예요. <laughs> 네. 한번 어, 아주 강의가 좋습니다. 음, 잘 들어보시고요. 네. 선생님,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엄상섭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또 마찬가지인데 공부를 할 때 항상 서른 번 읽는 게 중요합니다. 읽는 거를 서른 번 하고 낱글자를 두 번씩 읽고 거기에 대한 용례를 두 가지씩 하고 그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성궁, 성궁기계하고 총정한극하라.
기,
성궁기계하고 총정한극하라. 그 다음에 낱글자입니다. 살필성, 살필성, 몸궁, 몸궁, 살필기, 살필기, 경계할 개, 경계할 개, 골총, 골총, 더할정, 더할정, 계룰항, 높일항, 다할극, 다할극. 낱글자에 대한 용례를 하겠습니다. 살필성자는 성찰한다, 반성한다 할 때 성자입니다. 몸궁자는 우리 몸을 이야기해요. 우리 몸을. 여기서는 몸이라고 해석하기보다는 스스로 혹은 자기 이렇게 해석을 하면 딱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살필 기자는 우리가 기롱한다, 살핀다. 그 기롱한다는 건 좀 좋지 않은 거예요. 그 남을 기롱한다는 건 좀 놀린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살핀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경계할 개자는 우리가 그 경계한다, 십계명 할 때 개자, 경계한다 할 때, 십계명 할 때 개자고, 훈계한다 그러죠. 훈계한다 할 때 개자예요. 그 다음에 골총자는 총애를 받는다 그러죠. 임금님의 총애를 받는 신하 이럴 때 총자예요. 골총. 더할 정자는 정가한다, 정산한다 할 때 정자입니다. 더할 정.
그 다음에 계룰 항자는 대항한다, 반항한다 할 때 항자고, 그 다음에 다할극자는 우리나라 국기가 태극기죠. 그죠? 태극기 할 때 극자고, 북쪽 것은 북극, 남쪽 것은 남극이죠. 그래서 다할극이에요. 극도로, 극한, 오늘 날씨가 춥죠. 오십 년 이내 가장 추운 날이다 해갖고 극한이라 그러죠. 극도로. 그때 극자예요. 다할극. 그래서 요거를 해석을 하면은省躬譏誡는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자기 스스로 성찰해서 살피고 경계한다 그런 뜻이요. 자기 스스로를 살피고 경계한다. 그리고 총애가 더할수록 극도로 교만해진다. 요 극자는 이 문장에서는 높인다, 극도로 이런 데 지극히 높아지고 교만해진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보통 때 처음에 시작할 때는 겸손하게 이래 시작을 하다가 어느 정도 업적이 쌓이고 이러면은 사람이 윗사람의 신임을 받으면은 굉장히 그 교만해지기 쉬워요. 자기가 혼자서 잘나서 무슨 일이 이루어졌는가 해가지고 그 교만해져. 그러면 파멸의 길로 들어간다. 우리가 항상 조심할 것은 처음 시작할 때의 마음을 평생을 지니고 가야 되는 거예요. 항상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고 감추고 이렇게 날마다, 그래도 한순간도 빠짐없이 날마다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백성들로부터 혹은 임금으로부터 신임을 얻는다 하더라도 절대 교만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보통 보면은 자기가 올라갈 수 있는 수준보다 한 단계 더 올라가면 파멸되는 거예요. 우리가 역사적으로 그런 사람 많이 보죠. 그죠? 그 자기 실력으로 국무총리가 적당한 자리인데 대통령까지 하려 하다가 패가망신하는 사람들 있죠. 그죠? 그래서 자기가 항상 응? 어떤 일을 이루었을 때 거기서 멈출 줄 알아야 돼. 멈출 줄을 모르면 문제가 생겨요. 우리가 도로를 가다가도 정해진 속도가 있죠. 그죠? 육십 킬로미터면 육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면 팔십 킬로미터. 그래 가다가 그 속도에서 멈춰야 되는데 그거를 지나쳐 가면은 교통사고가 나죠. 우리 인생도 살아가는 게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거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하면은 항상 어떤 때 어떤 일이라도 할 수가 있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능력의 백이십 퍼센트를 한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할 수가 없죠. 힘이 다 소진됐기 때문에. 그래서 천리마가 하루에 천리를 달리는데 천리마가 진짜 하루에 천리를 가, 달리면 그 말은 죽어요. 천리를 자기 힘을 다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금년이 소해해, 신축년 소해인데 우보천리란 말이죠. 그죠? 소는 천천히 걸어가는데 천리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천천히 소걸음처럼 가야지 천리를 가도 힘이 남죠. 우보천리는 가도 힘이 남는데 천리마가 달리듯이 달리면은 하루 만에 천리를 가면은 힘이 소진해서 생명을 멈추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의 칠십 퍼센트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오랫동안 하려면 칠십 퍼센트가 아니고 삼십 퍼센트만 하면 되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는 언제든지 어떤 일을 맡더라도 자기 능력의 삼십 퍼센트에 감당할 수 있는 거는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칠십 퍼센트는 할 수는 있는데 좀 쉬-, 쉬어가면서 천천히 해야 되죠. 그래서 요즘 그런 말이 있죠. 느리게 산다, 이런 말이죠. 그죠? 느리게 산다. 단순하고 느리게 살면 오랫동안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데, 급하게 서두르면은 꼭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백 미터 달리듯이 일 킬로미터로 달리면 우리가 달릴 수가 없어요. 백 미터 달릴 때는 숨도 안 쉬고 십 초 만에 달릴 수가 있는데 일 킬로미터를 걸으시고 달릴 수가 없죠. 일 킬로미터는 좀 머니까 거기에 맞춰갖고 천천히 달려야 되고, 그보다 더하면 어, 어, 마라톤 같은 경우는 더 멀죠. 그러면 거기에 맞춰갖고 속도를 천천히 해야지 마라톤 코스를 달릴 수가 있지, 백 미터 달리, 달리, 달리면은 거기에 그 도달할 수가 없어요. 어, 우리가 항상 살아갈 때 자기를 살피가면서 자기의 한계라든가 능력을 살피고 그 능력 범위 내에서 해야 되고, 혹시 그 일에 있어서 업적을 이룬다 하더라도 윗사람이나 백성들로부터 사랑을 받더라도 자기를 낮춰야 돼요. 그래서 있는 사람, 가진 사람, 어떤 권위나 권력을 가진 사람일수록 자기를 숙이고 낮춰야지 그게 오랫동안 갈 수가 있지. 요즘은 조그마한 권력이나 조그만 물질이라도 있으면 그걸 드러내려고 하면은 그 사람은 파멸이 오는 거예요. 가장 위험한 게 있는 척, 가진 척, 이룬 척 하는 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그랬죠. 보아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알아도 모른 척, 잘나도 못난 척 해야 그게 오랫동안 자기를 지켜나갈 수가 있지, 없는데 넘치도록 하면은 자기를 지킬 수가 없어요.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하기 때문에 그걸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산꼭대기에 있는 나무가 어떻습니까? 말라가고 이파리가 다 떨어져요. 산꼭대기에 오래 있을 수가 없어요. 높은 곳에는 생명을 보존할 수가 없는 곳이에요. 항상 밑에. 사-, 옛날 사람들은 등산 갈 때 산꼭대기까지 안 올라가요. 원족이라 해가지고 산 밑에 냇가에 앉아서 발을 담그다가 집으로 돌아오지, 요즘처럼 꼭 산을 정복의 대상으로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데 그건 요즘에 생긴 개념이 옛날 분들은 그렇게 한 적이 없어요. 산 밑에서 경치를 구경하고 발을 담그고 시나 한 수 짓고 막걸리 한 잔 마시고 집으로 돌아가는 게 옛날 사람들의 원행이지, 요즘처럼 그래 산꼭대기 올라가지 않고 옛날 분들은 높아지는 걸 항상 경계했어요. 자기를 낮추어라 그랬지. 근데 오늘은 자기를 피하라고 높아지는 시대라 생각을 하는데, 그때 높아진 사람은 산꼭대기에 있는 바람 맞는 그 죽은 나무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산 아래 어린 나무처럼 싱싱하고 열매를 맺고 큰 거목이 돼가지고 사람들에게 열매도 주고 그늘도 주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거지. 우리가 그 낮은 곳에서 이룰 수 있는 거다. 누구든지 사랑을 많이 받으면 미움도 많이 받는다는 걸 생각을 하시고, 우리가 금년 한 해는 소처럼 천천히 걸어가면서 겸손한 한 해를 살아갈 수 있기를 같이 다짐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우리 덕천 선생님 그 강의는 언제 들어도 정말 이렇게 그 잔잔한 감동을 주시는 그런 훌륭한, 예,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그, 어, 선생님 만난 지가 이제 십칠 년 됐는데 사자소학부터 이렇게 공부했잖아요. 음, 그럼 선생님 그 책에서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선생님 오늘 무슨 말씀 해주실까, 이제 그거 기대감에 일주일이 기다려지는, 예, 그, 그런 공부를 했던 아주 생각이 나네요. 어, 저, 오늘 여기 저희 <laughs> 집에, 저희 서재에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선생님께 여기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이제 장자 강의예요. 근데 사실 여기는 제가 이제 장자 강의를 이렇게 저희 여기 출연하시는 분한테 제가 한 권씩 드리고, 또 제가 이제 특별히 또, 아, 어, 존경하는 분들, 또 이제 아끼는 그런 분들께, 아, 이런 걸 한 권씩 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 사연이 있어요, 선생님. 음. <laughs> 제가 이 이제 장자 강의를 드리는 사연이 있는데, 아, 첫째는 이 저자 되시는 분이 김해영 박사라고 저희 이제 유교철학 박사 선배세요. 지금 이제 공직에 계신데, 어, 이분을 한 번 어떻게, <laughs> 어떻게 우연히 이제 그 같은 제자 모임에서 만났어요. 근데, 어, 서로 알지도 못하고 박사 학위 받고 처음 만났는데 저한테 뭐 강의를 하나 주시, 주더라고요. 자, 강의를 한 두어 번 줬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라고. 쉽지 않은 얘기잖아요. 이제 상대방 실력도 모르고, 사실 저는, 어, 그렇게 박사 받고 이제 강의도 사실 없을 때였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강의를 한 두어 번 해가지고 강의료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laughs> 저희, 아, 처음으로 제가 이제 부모님께 그 강의료의 십 퍼센트를 갖다 드렸어요. 강의료의 십 퍼센트를 처음으로 가, 처음이자 마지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돌아가셨잖아요. 지난 이천이십 년 이제 사월 달에 돌아가셨는데 그 생각이 너무 많이 나고 또 너무 감사하고. <laughs> 그래서, 음, 그, 그런 거 뭐지? <laughs> 갑자기 이러지? <laughs> 좀 쉬었다 할까요? 음, 음, 고마운 마음도 있고 그래서 <laughs> 강의를 드리는 거야. 그리고 선생님 그 서평해 주세요. 서평. 예, 그 장자강의를 읽으시고 선생님이 되게 아, 좋다고 하시거든요.
수평 무슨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분에게도 음, 드리는 거 이렇게 자신 있게 드릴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책이라고 뭐 그냥 다 그냥 이렇게 막 드리기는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제 특히 이제 엄, 저 덕천 선생님께서 또 서평을 또 훌륭하게 하셔가지고 제가 드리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책이 어떤 내용인지 <laughs> 아니면 이거를 좀 음,
장자는 인류 역사상 가장 재밌는 이야기꾼이에요.
음.
그 요즘 말로 하면은 아주 나쁘게 말하면 뻥쟁이야. 부플라가 이야기 나니까. 날개 한번 하니까 뭐 말리를 가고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물고기가 뭐 한번 헤엄을 치니까 뭐 남극에서 북극까지 간다.
음,
이건 모르는 사람들은 뻥인데 그게 인간의 굉장한 상상력이에요. 그때 당시에 뛰어난 상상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장자가 중국 역사 혹은 전 세계 역사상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성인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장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거기서 많은 것이 나오는 게 있는데 특히 예술이나 문학하는 분들에게 영향을 많이 미쳤죠.
음, 음,
그러니까 우리 김해영 박사님의 이 장자책은 우리가 읽기에 참 좋도록 돼 있어요. 글 자체가.
음,
문장도 잘 돼 있고 이때까지 많은 연구하신 분들의 자료를 바탕으로 하셨기 때문에 이게 완결판이라고 봐요. 저는 아들이 있는데 아들에게 이 책을 주면서 평생을 살아가는 금과 옥조로 삼아라 이렇게 줬어요.
음,
그래서 아들이 지금 이제 오클라호마에서 열심히 이 장자책을 읽고 있습니다. 장자는 필독서예요. 읽어도 되고 읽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니고 장자를 읽기 전과 장자를 읽고 난 후의 삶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세상은 지금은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비대면이죠. 그죠? 앞으로 살아가는 방법은 인문학적인 상상력이 있어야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뭐 자연과학이나 사회과학이나 이런 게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인문학적인 상상력이 우리 인류를 먹여 살린다. 그래서 장자의 상상력, 옛날에 새가 나는 걸 보고 새처럼 날 수 없을까 하고 상상했는 게 비행기를 만들었죠. 물고기가 물속에 헤엄치는 걸 보고 사람도 저리 할 수 없을까 하고 생각했는 게 잠수함을 만든 거예요. 상상력이 없으면 오늘날 우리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한 상상력을 장자에서 배우고 또 장자는 한가롭게 느리게 천천히 살아가는 걸 가르쳐요.
우리는 이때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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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것만 생각을 했는데 이 장자는 천천히 살아가고 단순하게 살아가는 것을 가르쳐 주는 책이에요. 이 좋은 책은 반드시 읽어야 되는 필독서고, 장자가 읽기 전에 나하고 읽고 난 후에 나하고는 다른 사람이 돼요. 왜냐하면 상상력 속에서 변화를 가지거든요. 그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사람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상상의 나래를 장자를 통해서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서- 아주 훌륭한 서평이셨어요. 네. 아, 그래서 제가 그, 음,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부모님 두 분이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다, 두 분 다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살아생전에 처음으로 제가 박사학위 받고 <laughs> 그, 아, 그 강의료로 다 용돈을 드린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강의료를 전액을 털어서 책을, 책을 샀어요, 선생님.
음.
<laughs> 그래서 지금 나눠드리고 있는데, 아, 또 특히 이 책이 이제 궁금하신 분들, 이게 읽을수록, 어, 다른 느낌으로 다가와요. 그래서 읽고 한 번 읽고 말 것이 아니라 읽고 또 읽고 그리고 거듭 읽고, 그리고 특히 이제 요, 예, 책 내용 중에 그, 그 김해영 선생의 생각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거가 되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에. 그래서 좀 중점적으로 읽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요. 오늘 <laughs> 엄청 추운 날씨예요. 아, 근데 이렇게 또 먼 길 서울에서 <laughs> 아침 일찍부터 오셔가지고 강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